안녕하세요. 여의도 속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리는 박기자입니다. 자, 오늘 코스나인 한번 살펴볼 건데요. 화장품 기업의 대변신이죠. 그냥 아예 다른 회사로 변했다, 이렇게 보셔도 무방합니다. 자, 2차전지 태양광 사업 진출을 한다라는 건데 실질적인 지금 행보를 좀 보이고 있죠. 주가도 바로 화답하고 있고 리튬이라는 재료가 그만큼 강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게 진짜냐 아니냐 이렇게 가치 판단을 좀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자, 여러분들 나한테 수익 주는 종목이 좋은 종목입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코스나인 주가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자, 이 거대한 판, 대주주가 암묵적으로 허락한 판이죠. 이 판에서 여러분들 어떻게 기민하게 움직이셔야 되는지 영상에서 모두 속 시원하게 다 설명드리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빠르게 영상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나인 관련해서 이런 자료, 이런 자료 준비했고요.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 겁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까지 하나 준비해 놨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런 선물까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코스나인 지금 주가 흐름 좀 바로 보시면, 자, 여러분들 최근에 뉴스가 나오면서 주가가 빠르게 이렇게 시원하게 반등해주고 있는데요. 그만큼 이 2차전지라는 재료 그리고 리튬이라는 재료가 아직까지 주식시장에서 잘 먹힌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얘네가 이런 리튬이라는 재료로 작업을 하는 거겠죠. 자, 아무튼 주주님들이 선택 잘 하셔서 이 좋은 종목 보유하고 계신 건데요. 그러니까 저도 될 종목을 안내해 드리는 겁니다. 저도 정보를 모르던 주린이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주주님들 헷갈려 하시고 우려하시는 점 누구보다 잘 알아요. 그래서 질문 들어온 김에 좀 도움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 찍고 있고요. 우선 하나하나 좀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뉴스가 이렇게 나오고 있죠. 화장품 기업이 2차전지를 한다. 심지어 코스나인처럼 돈도 없는 기업이 한다 그러면은 사실 의심해야 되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2차전지 하겠다고 하는 기업들은 두 종류로 좀 나뉘어요. 실제로 내가 얘를 돈을 들여가지고 정말 2차전지로 돈을 벌고 싶다 하는 기업과 뭐 에코프로 같은 기업이라든지 포스코 그룹주들 같은 기업이 그런 식이 되겠죠. 아니면은 단순히 좀 기대감으로, 이거는 대표가 암묵적으로 허락을 한 겁니다. 자, 암묵적으로 허락을 해서 이걸로 조금 한탕 해먹겠다 하는 기업들, 대표적인 기업 금양이 있는 거죠.
자, 코스나인은 이 금양 같은 라인이라는 겁니다. 금양 역시 기대감만으로 10만 원 넘게 올랐잖아요. 자, 오늘 장에도 오르고 있더라고요. 12만 원 돌파하고 있는데, 자, 금양 같은 경우는 4,000원에서 출발해서 지금 12만 원, 지금도 오르고 있습니다. 제가 왜 작전이 다시 돌아가고 있냐고 말씀드리냐면요. 7월 초에 코스나인 같은 경우는 임시주총이 열렸죠. 거기서 정관 변경하고 감사이사 선임하고 중요한 건요, 주식 매수 선택권 부여를 했다는 겁니다. 자사 임원들에게 주식 매수할 수 있게 한 거고요. 이 말인즉슨 작전이 이제 시작했다, 이 말이나 다름이 없다라는 거죠. 금양이 이런 식으로 출발한 회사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하이드로 리튬이라는 종목 들어보신 분들도 계시고 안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리튬이라는 재료로 작업을 한 리튬 테마의 서막을 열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보시다시피 주가 1,000원대에서 출발해서 6만 원 넘게까지 올라갔던 그런 종목이죠. 그만큼 이 재료의 힘이 아주 좋다라는 거고요. 금양도 중간에 리튬을 한다라고 한 거죠. 이 리튬이라는 재료가 너무 좋으니까요. 코스나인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얘네가 작전판이 돌아가기 시작했고 임원 주식 매수권까지 부여를 했고 지금 전환사채 같은 경우에 지금 전환 가능한 전환사채까지 있습니다. 그러면은 겨우 이거 지금 코스나인 같은 경우는 주가 보시면은 겨우 지금 두 번 뛰었죠. 이거 겨우 띄우고 전환하고 나가겠냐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털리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게 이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적어도 코스나인 단 한 주라도 보유하신 주주님들이라면 이 코스나인 이 전환사채 CB 세력들의 어떤 식으로 작업해서 기간 얼마나 보고 있고 좀 이런 디테일한 정보를 보시고 대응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죠. 이런 게 진짜 정보라는 겁니다. 제가 영상에서 힌트 많이 드리고 있는데 더 자세한 내용은 이 파일에 다 정리해 놨으니까요. 정보 더 필요하시고 좀 더 디테일하게 대응해 보실 분들만 파일 받아가셔서 실제로 눈으로 확인해 보시고 판단해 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죠. 자, 그런데 주주님들한테 가장 필요한 거는 이 코스나인 향후 주가가 어떻게 될지, 내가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될지 이런 부분이 가장 필요한 부분인데요. 모두가 이 종목으로 떼돈 버는 건 아닙니다. 그 이유가 제대로 된 정보와 타이밍에서 차이가 있기 때문인데요. 저한테 연락 주신 분들이 제일 고마워하시는 게 바로 타이밍 부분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 한 주라도 더 사야 될 자리에서 못 참고 매도한다라는 거죠.
지금 매도자리 전혀 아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저 박 기자가 이거 매수가 매도가 딱딱 짚어드리면 여러분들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집중해서 들으세요. 코스나인 대응 자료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이거 하나면 끝납니다. 제가 이 안에 코스나인의 향후 호재건, 모멘텀 다 정리해 놓은 건 물론이고 총 주식수, 외인, 기관, 개인 물량, 최근 유동성 다 계산해서 땡땡 원이라고 넣어놨어요. 한마디로 매수가 얼마, 매도가 얼마 집어넣어놨다. 그래서 제가 이 자료 안에 전환사채 세력들 이 평단까지 다 계산해서 정리해놨으니까요. 혹시라도 코스나인 매수, 매도 고민 중에 있다면 이 자료 먼저 보시고 나서 그때 가서 버튼 눌러도 전혀 늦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 자료 정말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지만 다 무료로 드릴 거고요. 대신에 제 영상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아니면 이렇게 연락 남겨주셔가지고 고맙다고 말 한마디만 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이걸로 대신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코스나인 지금 대응이 너무너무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 매수가, 매도가 도움 필요하신 분들 010-7228-4080으로 코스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이 파일 다 보내드리니까요. 그냥 가져가셔서 편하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정말 답답한 것 중에 하나가 코스나인 이렇게 대응하시라고 정보와 함께 매수가 매도가 다 알려드리는데 왜 이걸 안 받아가시냐는 거예요. 그리고 꼭 나중에 아 어떻게 해요 박 기자님 이런 식으로 나중에 연락 많이 주시죠. 솔직히 늦게 연락 주시면 그만큼 수익이 줄어듭니다. 제가 그래서 정보와 함께 매수가 매도가 오픈해 드리는 게 그런 이유고요. 이게 진짜로 필요하고 주주님들도 원하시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런 부분이 정보 싸움이죠. 자, 문자 주신 분들 피드백 원하시면 같이 가는 느낌으로 갈 거니까요. 혼자서 흔들리지 마시고 혼자서 고민 걱정 그만하시고 늦지 않게 정확한 정보를 통해서 대응하셔서 자, 코스나인으로 수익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7월에 무조건 사야 할 종목. 제가 박 기자잖아요. 그래서 저만의 정보 라인들이 있는데, 자, 거기서 특급 정보 입수해가지고 우리 주주님들께 선물 하나 안겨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보통 매달 구독자님 대상으로 선물을 하나씩 드리는데요. 자, 이번 달은 너무너무 대박주여서 딱 한 종목만 좀 준비를 했습니다. 자, 투자금 분산하는 것보다 집중 투자해서 수익 크게 크게 보시는 게 훨씬 좋죠. 자, 그래서 그동안 좀 주식으로 손실을 좀 많이 보셨다면 이 한 종목으로 충분히 만회 가능하고요. 오히려 수익으로까지 전환 가능하니까 이 잭팟 종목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주제는 대기업에서 가장 눈독을 들이고 있는 이 로봇과 인공지능, 반도체 이 모든 것이 결합된 상장된 종목입니다. 자, 삼성이 올해 실탄 145조를 마련을 했죠. 자, 올해 1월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분 투자로 시작해가지고 지금 광폭 행보 이어가고 있다 보니까 삼성뿐만이 아니라 지금 뭐 현대라든지 LG라든지 지금 온갖 대기업들이 좀 좋은 기업 매물로 나오면은 사려고 눈독을 들이고 있어요. 자, 그만큼 이 로봇, AI, 반도체 이쪽이 돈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 삼성이 거의 뭐 지분 인수했다고까지 말이 나온 종목이었는데요. 자, 보시면 이 2만 원대에서 등락을 거듭하던 종목이었습니다. 그런데 로봇주 주목 받으면서 서서히 시장에서 반응을 좀 받다가요. 나중에는 삼성이 이 지분 투자한다는 소식에 주가가 이런 식으로 15만 원까지 갔다라는 거예요. 엄청나죠. 삼성뿐만 아니라 제가 대기업들 지금 난리 났다라고 말씀드렸죠. 기사 하나만 검색해 보셔도 금방 나올 겁니다. 뭐 현대라든지 LG라든지 지금 어떻게든 매물들 사가지고 기존 사업과 시너지 효과 지금 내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 좀 중요한 건요. 돈이 되니까, 이게 돈이 되니까 중국계 자금들이 지금 미친 듯이, 정말 문장 그대로 미친 듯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중국계 자본은요, 여러분들 돈 된다 그러면은 정말 무섭게 들어왔다가 나가는 그런 애들이거든요. 최근에 보시면은 자, 지금 이 종목은 RF셈이라는 종목인데 여기에 중국계 자본이 들어와가지고 시세 이렇게 크게 해먹고 나간 거죠. 주가 2,000원에서 이렇게 3만 원 가까이, 대충 계산해봐도 10배, 15배 이렇게 급등을 한 거죠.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자, 보시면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종목도 있는데요. 여기도 중국계 자본이 좀 들어와 줬어요. 그래서 800원대 동전주에서 출발해서 주가 5,000원 넘게까지. 자, 심지어 이 종목은요, 아직도 현재 진행형입니다. 아직 끝나지 않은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얘기죠. 자, 2차전지 못 사서 이번 올해 상반기에 2차전지 못 사서 아쉬워하신 분들 전혀 아쉬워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번 2023년 하반기는요, 로봇, 인공지능, 반도체 분야가 탑픽이 될 겁니다. 자, 반도체는 이미 5월 말부터 핫해지고 있죠. 그래서 SK, 하이닉스, 삼성전자 이런 엉덩이 무거운 종목들조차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 제2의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입수한 긴급 정보에 의하면 지금 삼성을 비롯한 온갖 대기업들이 이 기업에 군침을 좀 뚝뚝 흘리고 있다. 왜냐? 로봇만 하는 게 아니라, 인공지능만 하는 게 아니라, 반도체만 하는 게 아니라 이 세 개를 동시에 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의도 증권가도 들썩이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이 중국계 자금 이미 먼저 들어와 줬습니다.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종목이죠. 자, 현재 차트에서는 이미 세력 매집은 조금 끝났고요. 자, 크게 티 안 나는 선에서 지금 박스권 안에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소문이 살짝 나서 중국계 자본이 추가로 좀 더 들어왔습니다만 아직까지 유의미한 급등이 나오진 않은 단계예요. 자, 이 종목 레인보우 로보틱스 급등전이랑 완전히 똑같이 생겼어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자, 지금 급등해서 이런 식으로 올라갔지만요. 여러분들 이 2만 원대에서 횡보할 때는 이런 식으로 급등락을 반복했다라는 겁니다. 지금 급등하니까 얘가 선으로 보이지만요. 당시에 차트를 확대해서 보면은 이때 지금 모습이 이 모습이랑 똑같다라는 겁니다. 자, 물론 제가 모양 차트만 가지고는 이렇게 절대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이 종목 간단하게 브리핑 드리면 시총 2천억 정도의 소형주고요. 지금 기존 사업 잘하고 있습니다. 당연하죠. 로봇, AI, 반도체 다 갖고 있으니까 자, 그만큼 기술력이 있는 회사입니다. 꾸준히 자기 분야에서 기술력 드러내고 있으니 삼성뿐만 아니라 지금 대기업들이 지금 관심 가지고 두 눈 부릅뜨고 보고 있는 거죠. 자, 지금 소문이 조금 나가지고 여의도 기관 자본 그리고 중국계 자본이 추가로 100억 정도 더 들어와 줬고요. 이 세력 바닥 매집주입니다. 그냥은 갈 수가 없고, 자, 매집을 착실히 그동안 진행을 해왔고 추가로 지금 소문이 살짝 나서 여의도 부티크 자금과 중국계 자금 큰 손들 돈이 조금씩 더 들어와 준 거죠. 그만한 모멘텀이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러면 이 제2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어떻게 받아가실 수 있냐? 자, 여러분 늦지 않았습니다. 2023년 나 정말 제대로 수익 한번 보고 싶다. 내 계좌 빨간불로 만들고 싶다. 수익이 좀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 좀 망설이지 마시고 010-7228-4080으로 이 잭팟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잭팟 종목 다 답변 드리니까요. 꼭 늦지 않게 지금 여의도 부티크 자금과 그리고 중국계 자본 이미 좀 들어와 줬다 말씀드렸죠. 언제 시세 터질지 몰라요. 한마디로 임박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잭팟 종목 늦지 않게 받아가셔서 수익 한번 제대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